오늘의 주인공 모먼트 발락, 은카, 황제 베켄바우어의 후계자로 불렸던 리틀 카이저 미하엘 발락. 우와! <laughs> Sein Spitzname ist der kleine Kaiser 미카엘 발락. Oh shit! 신발용. The Little Kaiser 미카엘 발락. 아 뭐야? 아 뭐야? 3, 2, 1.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오랜만에 또 본캐 스쿼드 신규 영입생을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2주 동안 UT 시즌 금카 및 희귀 매물들을 영입하려고 호날두 수면법, 나폴레옹 수면법으로 잠을 안 자고 막 알박을 했어요. 근데 하나가 안 사지더군요. 원래는 사실 뭐 UT 시즌 바조 금카 이런 거 구해가지고 이텔이나 인테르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도 생각을 해봤고, 아예 팀가를 해볼까 이런 생각도 해봤고, 뭐 마리오 고메스, 뭐 UT 키미 금카 이런 것도 구해보려고 했는데 안 구해져요. 오늘 새로운 영입생, 독일의 레전드, 첼시의 준전드, 바이에른 뮌헨의 레전드, 레버쿠젠의 레전드, 나만의 작은 황제 모먼트 발락 은카를 영입을 해왔습니다. 이거 원래 이제 모먼트 발락을 넣으려면은 급여가 부족해가지고 좌풀백에 로빈 고젠스 이거 22챔스를 썼어야 돼서요. 근데 이제 뭔가 이제 90조 스쿼드인데 왼쪽 풀백에다가 이거 금카만 쓰기에는 너무 아쉬워가지고 제가 이거 국화 도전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거 금액이 이제 보시면 5천억짜리 풀백인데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이거 4조짜리 풀백이고요. 실제로 이거 국화 강화하는데 4조가량 태웠다는 점. 그래서 이걸 넣고 급여를 딱호로 맞춰가지고 이렇게 모먼트 발락 은카를 영입을 했는데, 일단 stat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뭐 stat은 말해 뭐해죠. 유일무이한 미하엘 발락의 양발 시즌 모먼트 발락이고요. 속력도 135, 134까지 찍어지고 골결 138, 슈파우 중거리 슛, 뭐 위치 선정, 페널티킥, 짧은 패스, 시야 좀 올려줘서 노란맛, 긴 패스 노란맛, 밸런스 141, 헤더 140, 몸싸움, 스태미너, 적극성, 침착성 142, 심지어 파워헤더의 아웃프론트, 패스마스터, 승부욕까지 예리한 감아차기 빼고는 모든 고유 특성을 다 갖고 있는 레전드 공미 자원입니다. 제가 사실 원래는 이제 발락을 공미로 잘 안 쓰는 이유는 딱 하나긴 해요. 물론 요즘 삐용이랑 수동침투 잘 활용하면 괜찮긴 한데 고유 참여도 자체가 공격 2에 수비 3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사실 중미나 볼란치로 쓰는 건 좋아하는데 발락 자체를 공미로 쓰면은 살짝 아래로 해가지고 올려주는 움직임을 가져가줘야 돼가지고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뭐 독일이라면은 무조건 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원래 있었던 <laughs> 23챔스 자말 무시알라 선수는 이적시장으로 침투를 했고요. 굉장히 야물딱진 금액으로 판매를 했다는 점, 새로운 영입생 준비를 해왔다. 살짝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사실 공식 경기를 비방으로 딱 한 판 했어요. 딱 한 판 너무 궁금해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네요. 발보다 주먹을 많이 더 쓰더군요. <laughs> 뭐 어찌됐든 간에 지금 바로 출정식 Lass uns gehen! 그렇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모먼트 발락, 은카, 황제 베켄바우어의 후계자로 불렸던 리틀 카이저 미하엘 발락. 이 선수를 구매하기까지 연금술에 활용된 자말 무시알라 23챔스 금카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돌철의 독일 스쿼드에서 정말 폭발적인 퍼포먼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자의 별명은 독일의 작은 황제입니다.
Sein Spitzname ist der kleine Kaiser.
Sein Spitzname ist der kleine Kaiser. 출정식 Lass uns gehen!
어? 어, 진짜 장난치지 마. 왜 그래 자기야. 저 자리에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론. Sein Spitzname ist der Bomber. 개미램은 오늘도 좋네요. 끊지마. 앤서니 테일러 제발 끊지마. 우와! <laughs> Sein Spitzname ist der kleine Kaiser 미카엘 발락. Oh shit. 신발형. 와, 몸으로 비비고 밀어준 거 봤어요? 후! 세르지 그나브리. 와, 역시 슐박이. 헤더는 역시 출속도 형사야. 야, 약 먹었나? 술 먹었나? 김호. Sein Spitzname ist der Bomber. 버르장머리 없네. 호호! The Little Kaiser 미하일 발락. 스쿼드 존나 좋다. 무시알라가 쓰는 건 더 재밌었거든요. 근데 성능은 발락이 압승이네 진짜. 게르트 뮐러. 출속도 형사 let's go. 카이세도 카이세도 카이세도. 네. <laughs> 아, 이렇게 또 유튜브 각을 잡아주시네. 그럼 어쩔 수 없고. <laughs> 아니 출속도 형사 뭐임 진짜로? <laughs> 아, 닉네임 뻔하게 존나 웃기네. 중대부초 2학년 1반? <laughs> 아, 선생님이셔? <laughs> 아, 스승님이셔? 고레칙? 이거 노골이었다는 게 좀 서운하네 진짜로. 고레츠카 그래도 골결 130인데 서커스 보여주고 싶었나? The Little Kaiser 미카엘 발락. 게임도 아는 거야. 게르트 밀러한테 저렇게 밀어버리면 파울이라는 걸.
So many things that I left unsaid.
호호호! Sein Spitzname ist der Bomber. 언제나 좋다. 오늘도 좋고 내일도 좋고 어제도 좋았다.
게르트 뮐러! 수동 침투 완벽. 아, 감사합니다. 채팅 치셔도 제가 못 봤을 수도 있어요. 아니, 선생님 혹시 진짜 학교 선생님이신가요? 초등학교 학생은 아니겠고. 어, 진짜였네요? 초등학교 선생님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텐데 화이팅입니다. 그게 맞죠? 게르트 뮐러! 아이, 나 진짜 그만하세요. Nice. 어? 어, 미안한데? 그나브리! 아, 질 때 됐다 했잖아. 그러니까 느낌이 있어, 게임을 하다 보면은. 뭐랄까, 억까가 당하겠다, 한번. 교통사고 나겠다. 이 판 그러더라고. 아, 진짜로 근데. 아, 이 말이 안 되잖아요. 축구선수가 밥만 먹고 축구만 했는데 저기서 어떻게 저런 패스를 하냐고. 가만히 서 있는데. 아직 모른다. 아, 모른직다. The Little Kaiser! 미카엘 발락! 빨간 맛, 우와! 컨따데도 역시 der Bomber 게르트 뮐러. 미카엘 발락! The Little Kaiser! 이제서야 독일 squad를 제대로 쓰는 느낌이네. 발락이 들어오니까. 역시 신발형. 와, 이거예요, 여러분들. Sein Spitzname ist der kleine Kaiser. 미카엘 콩락. 뒤지잖아, 움직임이. 키퍼 기준. 됐다. 아야, 이거 그냥, 아니, 슐로터백이 웬만한 미드필더보다 골 많이 넣겠는데, 이 팀에서. 이거 사기인데요, 진짜 슐로터백. 와, 미쳤다. 카이저와 게르트 뮐러의 합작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이씨. <laughs> 이거죠. 오케이. 아, 뭐야. 아, 뭐야. 미카엘 발락, 리틀 카이저.
이거 깔끔했잖아. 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나만의 작은 황제 리틀 카이저 미하엘 발락 출정식이 완료가 됐는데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이제서야 전차군단 독일 스쿼드를 제대로 운영하는 기분이다. 사실 이전에 공미로 사용했던 무시알라 너무 좋은데 뭐 솔직히 말하면 전차군단의 그 터무니없는 그런 몸싸움을 보여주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당연한 거지만 공미에 확실히 중원에다가 발락 하나 넣으니까 모먼트 진짜 이게 전차고 폭격기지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모먼트 은카들은 매번 느끼는 거지만 램파드도 그렇고 제라드도 그렇고 뭐랄까 시즌카보다는 확실히 보법이 다르긴 해. 아다리도 많이 터지는 기분이고 사실 이 스탯이 금액도 30조고 안 좋으면은 말이 안 되는 거긴 합니다만 역시나 게임 난이도는 확실히 발락을 영입하고 확실히 쉬워진 것 같아요. C키 누르고 몸싸움으로 버틴 다음에 스루패스 아니면 헤더 딸깍 중거리 딸깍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중거리 감아차기에 대한 걱정을 살짝 했는데 예리한 감아차기 안 달려있어서 뭐 이거는 제가 뭐 훈련 코치로 감아차기 양상을 달아줘서일지 모르겠는데 스탯이 워낙 좋다 보니까 별다른 문제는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미하엘 발락도 미하엘 발락인데 여러분들께 이제 선수 제 본캐 영상 보여드리면서 슐로터백은 영입하고 보여드리긴 했으나 라이브 부스트 풀라브 플러스 4 받고는 못 보여드렸잖아요. 이것도 <laughs> 솔직히 매번 느껴요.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 그럼 이적시장 금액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센터백이 아무리 그래도 16조 17조짜리인데 이거 많이 올랐겠다, 팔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가도 공식 경기에서 코너킥에서 골 넣어주고 수비에서 상대방 공격수 고로시 넣을 때마다 판매 버튼을 바로 이제 뒤로 감기 해버립니다. 아, 이게 약간 발락을 제가 최대한 영입을 늦추려고 했던 이유가 이 모먼트 발락까지 이 스쿼드에 들어와 버리면은 스쿼드 완성도가 너무 확 올라가 버려가지고 약간 스쿼드 완 느낌이 강해가지고 좀 천천히 영입하려고 그랬는데 막상 영입하니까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재밌긴 합니다. 네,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 Gute Nacht.